그 돼지 냄새! 돼지 냄새! 제 주변에 밥만 처먹으면은 바로 들어눕는 돼지 새끼가 있거든요.
잠깐만. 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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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안경돼지.
아!
얼마 전에도 스튜디오에서 밥을 먹고 침대로 바로 들어 눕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심으로 걱정돼가지고 먹자마자 누우면 건강이 안 좋아진다, 움직이고 소화시키고 누워라 라고 했더니 잔소리 하지 말고 꺼지라는 거야.
어.
그게 걱정해준 사람한테 할 말이야! 계속 밥 처먹고 눕다가는 조만간 병원밥 먹다가 땅 속에 누워있을 것 같아.
잠깐만, 땅에 눕는 거면 죽는 거 아니냐?
돼지 자식이 다시는 밥 처먹고 못 눕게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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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했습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은퇴한 간달프를 제가
안녕하세요. 한국으로 이민 온 간달프 빅브라더 이준혁입니다.
이분이 누구시냐면 드리프트를 할 수 있는 드리프트의 고수분을 제가 섭외했습니다. 지금 영상은 처음 찍는데 장명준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를 디엠을 하면서 작전을 짜면서 공간을 구하려고 했는데 마땅치가 않았더라고요.
아 진짜 여기서 하기 힘들죠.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 달 만에 이 공간을 구해서 만난 거예요.
한 달 동안 계획을 짜.
그, 그, 그 자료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녁에도 만나고 비 오는 데서 만나가지고 막 이것저것 했는데 쉽지가 않았는데 드디어 구했어요. 장명준한테 드리프트를 태우면은 드리프트가 아니고 죽음의 이 데드리프트를 타는 경험이지 않을까.
와, 드리프트로 어떻게 할 건데?
장명준한테 맛있는 밥을 사준다라고 해요. 술을 한 잔 먹여야지 차를 안 가져오니까 택시비를 주고 밥도 사겠다라고 해서 최대한 끌어들여. 이쪽 근처로 약속을 잡는 거지. 소주 한 잔 하다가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때 이제 형님이 나오시는 평소에 알고 지내던 형이라고 소개를 해가지고 근처에 마침 형님이 계신데 차를 얻어 타자 라고 했을 때 형님이 이제 등장해 주신 거죠. 형님 차를 얻어 타고 집으로 안 가고 여기로 옵니다. 어, 여길로 올 거예요. 여길로. 형님은 걔를 태워가지고 죽음을 선사해 줄 겁니다.
처음부터 백 퍼센트.
사백 일.
사백.
알아서 죽여주세요.
어, 왜?
뭐해?
나 지금 그냥 누워있어.
야, 내일 뭐해?
나 바빠.
내 시간 괜찮으면 내가 밥 살 테니까 일산 쪽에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 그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래?
너 갑자기 밥을 왜 사?
저번에 내가 너한테 한번 얻어먹었으니까 내가 살라고. 여기 진짜 맛있더라고. 삼겹살 디잖아 또.
너가 한번 살 때 되긴 했지.
<laughs> 그러면은 소주 한잔 해야 되니까 차 끌고 오지 말고 택시 타고 오세요. 택시비 줄게 내가.
간단하게 반주만 할까, 그러면?
반주든 뭐 전주든 뭐 어? 그거, <laughs> 그거 하시고 그럼 내가 주소랑 시간 보내줄 테니까 가볍게 한잔 하자고요.
아, 나 삼겹살에 대한 기준 높은데.
아 뒤져 뒤져 그냥 찐이야 여기.
아, 알았어요.
예, 보내줄게요. 내일 봐요 그러면.
주소 지금 보내줘.
예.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일주일 만에 지금 다시 만나거든요. 장명준을 만나기 전에 일찍 만났어요. 왜 만났냐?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나도 지금 처음 보는 차야. 형님 근데 살살 태워주셔야 돼 진짜.
순한 맛, 고소한 맛, 무맛은 없습니다.
무맛으로 해주세요. 무맛.
한번 타셔야 돼요.
형님 벨트가, 아니 이 형님만 지금 벨트를, 일단은 카메라도 다 설치를 했어요.
저 이제 살아야 되니까. 아니, 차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벨트를 많이 맵니다.
피디님께서 다 해주셨어. 그 다음에 이 모자로 이렇게 가리면은 감쪽 같잖아.
와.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저 문도 닫겠습니다.
와, 장명준 시선입니다. 자, 갑니다.
일단, 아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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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니에요.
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여기서 살살 돌아볼게요. 여기 순한 맛. 이제 한 단계만 더 올려볼게요.
와. 그렇게 괜찮아요?
일 단계, 일 단계.
와.
진짜 됩니다. 튕겨 나갈 것 같아요.
그 맛에 타는 거예요. 롤러코스터 이렇게 딱 호흡을 던지지. 걸고 타면 진짜 재밌겠다.
제가 타본 놀이기구 이런 거는 비교가 안 돼요.
한 단계 더 올려보기로 했잖아요.
아, 여기서 한 단계가 더 있어요?
이게 이제 완전 초보. 쏠린다 그러셨죠? 그게 더 세져요.
튕겨 나가요?
네.
장명준 진짜 죽어. 이제 장명준과의 점심 약속 시간이 되어가고 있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카트장에 숨어 있고요. 장명준과 밥을 먹으면서 중간중간 연락을 해서 형님이 저를 데리러 오는 그런 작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연기 잘하실 수 있죠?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차 좀 돌려놓을게요. 안전벨트 한번 매주세요.
<laughs> 아, 좀 어색했어요.
민규,
왔어? 택시 타고 왔어?
저 뒤에서 내렸어.
어, 가서 먹자고요. 소주 한잔 하면서.
야, 여기야?
어. 아, 때깔 좋잖아. 야.
어떻게 너 이런 데로 알았냐?
아는 형님 여기 만났다가 와서 그때 먹었단 말이야.
오늘 죽자 그냥. 와, 미쳐버리겠다.
<laughs> 아니.
와. 일단 한번 씻겨줘야지 미기 없이.
야. 야. 오늘 내가 사는 거니까 편하게 드시라고요.
소주를 부르는 소리다.
예.
삼겹살이 지글지글한 게.
<laughs> 그치?
명준 씨 혹시 지금 잠깐 시간 났을 때 사진이랑 영상 좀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형님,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하실 수 있어요.
아, 이거 진짜.
화이팅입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빅브라더스.
화이팅!
나 형님 여기 근처에서 일하시거든. 온 김에 전화 한번 해볼까? 응.
네 맘대로.
너도 알아주면은 좋은 형이야. 받을라나 모르겠네. 여보세요?
어, 어, 민규야.
형님 그 일하시는데 근처 삼겹살집 있잖아요.
아, 그거 맞지?
응, 거기 또 왔거든요. 예, 친구랑 왔어요.
누구랑 갔는데?
친구 같이 하는 그 명준이.
가까우면 형 보고 가야지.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술 먹어서 차가 없어요.
어, 형 데려다 줄게.
아, 진짜요?
어, 어, 데려다 주면 되지. 형 어차피 할 것도 없는데.
바쁘신 거 아니죠, 근데?
아, 형은 뭐 할 거 없어. 맨날 앉아있는데 뭐.
<laughs> 한 시 십오 분쯤에 여기 앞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 십오 분까지 형이 갈게, 그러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형님.
어, 그래.
어딘데? 지금 한, 가는 게 없대. 말씀 잘 된 게 김포로 넘어가려고 그랬대. 어차피 자기 가는 길이니까 자기 차 타고 가라고. 싫으면 택시 타고 가세요.
아니 난 아니 난 좋은데? 이상한 분이네.
음.
자, 형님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형님.
아니, 아! 차도 돌릴게요, 명준 씨.
고맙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낙수로 먹으면 기분이 좋아. 에이케이 총성 밤마다 울려 총성.
어, 차 온다.
엄청 좋은 차네.
아, 어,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벨트를 매가지고 먼저 타시면 될 것
네.
네.
같아요. 아, 화장실 갔다.
어. 몰래 찍고 있거든요. 진짜 죽여주세요.
차가 내부도 와 이거 뭐예요?
형님이 차를 좋아하셔. 와, 근데 영상보다 키가 엄청 크시네요.
원래 모델 비율인데 아우 아 여기 아 조금만 뒤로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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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잖아 좁잖아.
아니 아니 조금 아니
먹을 때마다 이렇게 누우려고 하는 이게 습관이라니까 이게.
아니 기어랑 이런 게
감성적인 거 좋아해가지고.
예.
진짜 멋있는데요? 핸들이랑 이런 것들이.
여동생 하나 있는데 여동생이 엄청 좋아해요.
아 맞아.
아
예, 이게 예, 근데 이제
항상 그 얘기했어 항상.
저가 어떻게 보면 좀 실물파예요, 형님.
어, 아 근데 아 진짜 아 근데 맞아.
근데 실제로 키가 커 얘가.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영상이 저를 못 담아요. 아
형님 가게 잠깐 들려서 화장실만 제가 가면 안 될까요?
아까 같이 갔다 오지. 예.
형님 힘드시게 뭘
아니 바로 앞 아니
아니 가게 가세요.
너는 사람이 안 됐다.
바로 앞이야.
넌 진짜로 할 때 같이 갔다 오지 뭐하러.
아니 바로 앞.
저는 여기 안쪽에서 숨어 있다가 올리는 장면을 촬영하겠습니다.
어 여기구나.
저 동생 하나 좀 보내주게 영상 편지 같은 거 좀 하나.
아 영상이죠.
민규는 좀 그게 떨어졌어요.
아, 나 화장실 좀.
한 번씩 보내자.
아, 영, 아, 아니, 나 영상.
희소성이 떨어졌어. 예, 예.
화장실 갔다 와. 나 명규 씨랑 영상 좀 찍고 있어요.
예.
어,
형님, 아, 형님 죄송합니다. 제 핸들을 잘못
어 아니 아니 아니.
아우.
떠가지고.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데. 연습만 이백 번 하고 가셨어.
귀여운 스타일 좋다고.
아니, 준혁, 안녕하세요. 준혁이 형님의 찐동생 은수님.
벨트 매셨죠? 차 좀 돌리고 있을게요.
은수님, 어 잠깐, 어 잠깐만, 어 뭐야? 선생님 잠깐만요. 야 잠깐, 야 잠깐, 야 잠깐, 아, 아 잠깐만, 와 이게 뭐야? 와 잠깐, 와, 아, 잠깐, 야 이거 왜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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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 이게 뭐야? 야 잠깐, 잠깐, 아, 아, 더 돌아, 더 돌아 이거. 아, 잠깐, 아, 잠깐, 왜 그러냐? 안녕히 가세요.
아니 제 동생이 엄청 팬이어가지고.
밥 먹고 맨날 이렇게 누우니까 벌떡 일어나게 해준 거 아니야.
아 잠깐,
이대로 집 가주세요.
아 잠깐, 아니 아니 형님, 아 형님, 아 죄송해요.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와 잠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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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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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예요? 와, 잠깐만, 아, 아, 제가, 아, 아, 씨.
아니, 차에서 침 뱉으셔.
야, 야, 잘 제일 맞다.
야, 어디가?
너 언제 왔어? 너 또 뭐야?
밥 먹고 맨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벌떡 일어나라고 이렇게 준비해준 너도 마음에 들었어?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와, 이게 뭐야? 이거를 왜 또 있어 여기? 아, 잠깐만. 사람 누구야?
감사합니다 형님.
누구셔?
나도 잘 몰라.
형님 핸드폰 제한테 왜 이거 초면에 죄송한데 정신이 좀 아프신 분인 줄 알았어. 갑자기.
차 돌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돌렸잖아.
보통 차 돌린다고 하면 이렇게 안 돌리지 않아요?
이렇게 돌리죠.
영상 편지 쓰려고 카메라 드니까 순간 갑자기 형님이 돌리시. 제가 혹시 욕은 안 했죠?
침만 뱉으셨어요.
아, 심한.
세워주세요. 테테테테 이러면서.
아, 어.
빅브라더 이 유튜브 준혁, 준혁 형님이라고
반갑습니다. 이준혁입니다.
이름은 진짜죠?
네.
이름은 진짜. 저한테 원한 있으셨던 거 아니죠?
아, 저는 이제 친구분의 부탁으로.
아, 진짜.
한 달 동안 이거를 준비했어요.
굳이 왜 한 달 동안이나?
몰라요?
아니 왜 한 달 동안이나 이거?
우리는 근데 차가 없잖아. 형님 차 타고 갑시다.
형님 차는 안 타요.
또 있어요, 다른 차.
아, 저, 아예 절대 안 타요.